필즈요.
필즈를 만든 이유는
단순한 루어 낚시 용품
브랜드가 아니고 싶습니다.
예를 들면 파타고니아는 산을 위한 의류, 산을 위한 용품을 만들어내는 브랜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들은 산이라는 곳을 이해하고 있고 하이킹, 트레킹이라는 문화라는 테두리 안에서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. 필즈도
루어낚시 문화라는 테두리 안에 루어낚시 용품뿐 아니라
또 많은 자료를 쌓아놨기 때문에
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도화지 같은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. 저는 이 루어 낚시라는 거를 자연에서 그냥 생긴 떡밥 같은 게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낸 플라스틱으로 이용한 인조 미끼라는 테두리 안에서 인간이 스포츠성으로 하나하나 찾아나가면서
내가 생각하고 이 상황에서는 이러한 패턴과 이러한 루어가 잘 맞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
살아있는 대상들을 공략해 나간다는 정반대의 매력 때문에
그냥 일반적으로 고기를 잡는 것보다는 3배, 4배 그 이상으로 뭔가 좀 더 많이 와닿는 감동이 오는 것 같거든요.
정해진 게 하나도 없다.
무조건 이게 좋다, 이게 잘 나온다 라는 그러한 문화가 조금 고착이 되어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지 않고 잘 닦여진 길로만.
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런 반대적인 요소를 스포츠성인 레저라는 테두리 안에서 골프나 다른 아웃도어 장르와 마찬가지로
필즈는
필즈는 앞으로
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앞서는 것 같거든요.
대충 이 정도는 그래도 이 정도랑 비슷하게 나와야 되는데.
그러네, 거기랑 여기랑 다르네.
얘는 또 커팅 문제가 없네.
그러니까 약간 복불복이 있어요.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. 일정했으면은 모르겠는데.
근데 이런 커팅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떻게 처리되는 거냐고.
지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실 루어 낚시 문화라는 걸 얼마나 이해하고 있나라는 부분에 있어서 브랜드를 이제 시작할 때 이게 루어 낚시인일 때와 이 브랜드를 많은 사람들한테 공감을 받아야 되는 디렉터로서 굉장히 시행착오들이 많았습니다.
은근 약간 긴장되는.
오, 맞습니다.
영업 가서 해야 될 게 있어요. 이거 뽀빠이 크로라고 이거 알려주고 와야 돼. 이렇게 해줘야 돼요.
이 제스처를 해줘야 된다고요?
해줘야 돼.
영업 가서?
일단은 <laughs> 네, 일단은
제가요? 제가 낚시꼰대라 그랬나요? 조주은 대리님이?
양성훈 프로와 저와의
의견 대립이 좀 있었습니다. 네.
저는 굉장히 조금 남들이 안 해보고 새로운 걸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,
플레이어적인 입장에서 조금 더 루어의 기본에 충실해야 한다.
그러니까 그 안에서 이제 생각을 하니까 어떠냐 하자는 게 아니라,
이것도 플랫한 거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는 그러니까 밑걸림에서 나오는 리액션 바이트를 의도적으로 만들자는 거죠.
진짜 밑걸려버리면 어떡해요?
그거는 이제 아니 그거는 이제 그거는 아니 다르다니까요.
아, 아니 근본은 똑같다고.
어쨌든
추구하고자 하는 건 똑같다고.
아니 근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좀 새로운 걸 시도하는 저와 그 다음에 좀 근본적인 걸 중시하는 양프로님이 의견 대립을 함으로써
제품이 한쪽에 치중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출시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의견 대립을 계속해서 FILLZ를 좋은 브랜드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.
처음에 우리 막 엄청 걱정했던 거보다는 그쵸?
어떤 걱정을 하셨어요?
아니 뭐 스티커 아 <laughs> 거절당했어.
스티커
맛있는 것을 먹으면 옆 사람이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께 그것을 권유하고 싶지 않나요?
세상에 너무나도 다양한 취미가 있지만 이 루어 낚시라는 취미는 왜 하는 걸까요?
낚시를 탐구하는 재미, 그리고 고기를 잡았을 때의 짜릿함,
그런 다양한 취미 속에서 이 루어 낚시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취미로 할만하니까 이 FILLZ라는 브랜드 속에서
여러분들께 이유를 제공해드리고 싶고
저희가 제공해 드릴 테니
angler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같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매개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FILLZ가 하나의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양성훈 프로듀서의
아, 죄송합니다.
마지막까지 최선 다하고 양성훈 프로 더 힘냅시다. 자, 1도 루어라이!